아, 이번 육 단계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네.
이름하여 내 짝꿍을 찾아라!
찾아라!
내 짝꿍을 찾아라. 대표 선수 한 명은 안대와 장갑을 끼고 상대팀 선수 다섯 명의 손을 만져본 후 누가 진짜 내 짝꿍인지 맞춰야 한다. 상대팀에 숨어있는 짝꿍을 찾으면 승리.
어.
어떻게든 남편이 나를 또 아내가 나를 못 찾게 속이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당사자라면 못 찾으면 그래도 좀 서운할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못 찾게 하려고 목소리 속이고, 어? 장갑 끼는데 어떻게 찾습니까?
그래도 몇십 년을 살아온 부부인데 서운하죠.
그래요?
예, 한번 여쭤볼까요?
네.
이분들 직접 모시고.
자, 그럼 모셔볼까요?
네네.
네. 자, 저희 노장팀의 대표 우리 고철수님 그리고 김하배님 모십니다.
네.
어서 나오세요.
네, 모시겠습니다.
네. 자, 두 분 부부 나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저 응원단장님이신데, 자, 이제 일단 우리 아내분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예. 예.
어디 찾을 수 있겠습니까?
글쎄 한번 찾아보야죠.
네. 결혼한 지는 몇 년 되셨습니까?
아, 사십육 년 됐습니다.
사십육 년.
사십육 년이면 뭐 장갑을 끼고 권투 장갑을 끼고라도 예, 찾을 수 있죠.
야.
그죠, 어르신?
예, 찾죠.
아니, 근데 저 동갑이세요, 두 분이?
예.
아, 그러시네요.
네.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냥 만나시.
중매?
오다 가다 <laughs>
중매로? 결혼하기 전에 얼굴은 보셨슈?
예, 봤어요.
다행이네요. 얼굴 못 보고 시집 가서 그냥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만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살아보니. 근데 우리 어르신 키도 환절하니 크시고요.
네. 어떠셨어요?
예, 잘생기셨을 것 같은데
첫인상이?
예, 잘생겼었어요.
젊었어.
제일 볼.
그리고 일도 잘 하실 것 같아.
예, 잘해요. <laughs>
네.
근데 일부에서는 뭐 깨를 심으러 가는 것도 그렇고.
참 세 살 붙자네요. 아, 조그마한 일을 하러 갈 때, 조, 조그마한 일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아니, 참깨 같은 거 이런 거 심는 것도 꼭
네네네. 뭐 바느질 뭐 이런 거? 네.
<gasps> 어머, 어머, 어머.
여자들이 안 심고 남자들을 꼭 데리고 다니려고 하는 그 버릇. 고추를 따라가도 남자들은 꼭 따라가자고 하고, 가,
고추를 따는 일이 사소한 건가요?
팥을 따라가도 꼭 따라다니자고 하고, 그 남자는 섰고 여자는 심해야지.
아이고. 예.
내가 그냥 끌고 같이 하자고 하자고 해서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억지로.
예, 억지로.
아, 예.
그러니까 한 번 일을 하면 잘하는데 그 가기까지가 힘드시군요.
예, 맞아요.
네.
여보, 같이 가서 일 좀 같이 해요. 그렇게 하죠.
아유, 해요.
<laughs>
진짜야. 이렇게 해줘봐.
<laughs> 예.
진짜야. 그러면 남편을 도와준다. 진짜.
해요.
네.
이러시면 우리 어르신 같이 가시는 거죠?
그런데 예. 혼자 보내고 나면은 또 저녁에 들어와서 돼지게 혼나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가서 하는 겁니다.
<laughs>
후환이 두려워서.
아, 그러니까 저 우리 저 후원단장님이 집에서 지지만 오늘 이기자는 이유가 어, 집에 가면 혼나니까.
어. 네.
노장팀, 집에서는 여자한테 지지만 오늘은 확실하게 한번 이겨봅시다. 화이팅!
같이 해주시죠.
예, 같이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제요 아내를 찾기 위해서는 장갑을 먼저 끼셔야 됩니다.
예.
네, 뭐라고요? 못 찾으면 뭐라고요?
뒤지게 혼나는데.
아, 그래요?
예, 저녁에 가서 뒤지게 혼나지 또.
아, 큰일 났네. 어떻게든 찾으셔야 될 텐데. 네.
네, 자, 자리 정했습니다.
자, 이제 자, 조금만 뒤로 물러나 주시고요. 네. 자, 일단 목소리로 우리 어머님을 맞춰봅니다. 자, 일 번 우리 김하배 씨 만나봅니다.
여보, 사랑합니다. 화배요.
어때요? 목소리 맞는 것 같아요?
하배요. <laughs>
아닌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
두 번째 김하배 씨입니다.
여보, 사랑합니다. 나 화배요.
어때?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오, 예, 예.
어, 이 번이 맞는 것 같다고.
수줍은, 예.
네.
자, 그러면 아직도 세 분이나 남아 계세요.
자, 아니 목소리 변조했는데도 이 번을 지목하셨습니다.
네. 예, 예.
자, 삼 번 한번 들어봅니다.
삼 번, 삼 번 김하배 씨입니다.
여보, 사랑해요. 화배입니다.
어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래요.
맞는 것 같은데.
네.
자, 사 번 김하배 씨입니다.
여보, 사랑해요. 여보, 김한배요.
<laughs> 어, 네?
아우, 애교스러워라.
아니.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애교하면 또 김하배 어르신인데 상당히 애교스러우셨는데요.
어, 네. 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김하배 씨입니다.
여보, 사랑합니다. 김한배요.
아니에요?
아니.
지금 목소리 들어서 몇 번입니까?
이 번.
이 번.
오, 이 번. 자, 그 마음 계속 갈지 어쩔지.
좋습니다. 야. 자, 그러면 가까이 가셔서 요즘 저 손으로 손을 만지가 너무 잘 맞추셔서요. 자, 이제 손 등으로 얼굴을 만져보겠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아닌 것 같아요? 자, 어떠세요?
한번 일단 다섯 다, 다 해야
아, 그래요? 다섯 명을 다. 좋아요. 자, 세 번째. 자, 네 번째. 자, 다섯 번째. 자, 자, 아버님 이쪽으로 오시고, 자, 이쪽으로 오시고, 다시 한번 목소리를 들려드릴까요? 아유, 죄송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예, 목소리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다시 한번 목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다시 한번 목소리.
예. 지금 얼굴만 살짝 만져보시고는 몇 번이신 것 같으세요?
좋았습니다.
삼 번이 같은데.
삼 번 같으셨어요?
아, 목소리는 또 삼 번 같아요? 아니, 저 얼굴은 삼 번인 것 같아요?
아니요, 얼굴만 살짝 만져보셨을 때.
예.
이야, 그래요? 자,
예.
일 번으로 했은 게 장부 이로는 중천금이라고 딱 한 번 했은 게 이 번.
네네. 네. 자, 아까는 이 번이었어요? 자, 아까는 이 번이고 지금 얼굴은 삼 번이고.
음.
예.
네.
그러면 목소리 한번 더 듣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안 들어가.
결정하시겠어요?
한 번 더 들어봅시다.
그렇게.
네네. 자, 자, 다시 한번. 네, 사랑해요.
네. 자, 이 번 김하배 씨입니다.
자, 화배예요.
여보 사랑해요. 김아배입니다.
네, 좋아요.
삼 번 김아배 씨입니다.
여보 사랑해요. 김아배입니다.
어, 죄송하지만 어, 제가 재밌게 하려고 위치를 아까 바꿨어요.
들으셨어요? 다섯 분.
그러니까 잘 생각하시고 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몇 번이십니까?
이 번.
이 번.
이 번. 자, 좋습니다. 자, 안대를 벗으시고 이 번이 맞나 확인해 주십시오. <laughs> 아, 사실 저 우리 고철수 응원단장님이 맞춘 거나 다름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목소리도 이 번 맞으셨고 볼을 만졌을 때 세 번째라고 맞았는데 끝까지 남아 이런 충청금이라고. 네, 여보 게일 도와줄게.
아이. 아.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자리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 불패팀 도전하실 분 모셔보죠.
네, 불패팀의 부부 모시겠습니다.
네.
서순득 유재하 어르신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자, 두 분 가운데로 나오세요. 아유, 환영합니다. 자, 우리 서순득 여사님께서는 정말 저 늘 유머가 있으시는 우리 저 노인 회장님 같이 계시니까 하루하루가 즐거우시겠어요.
예.
네. 집에서도 재밌게 해주세요.
예.
어떤 걸로 그렇게 재밌게 해주세요?
모든 걸 다 재밌게 해줘.
예.
모든 걸 다 그렇게.
근데요, 제가 워낙에 노인회장님은 정말 매사 당당하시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예.
근데 어, 아내 앞에서는 조금, 조금 약해지시고 작아지시는 것 같은데 제가 잘 봤나요, 어르신?
잘 봤어요.
그 이유가 왜, 왜 그러세요?
<laughs>
어디든 그렇게 당당하시는데 오늘 유독, 예, 우리 아내분 앞에서는 좀 그러신 이유가?
네, 진짜로. 네.
여자한테 당당하면 얻어먹을 거 못 얻어먹어.
<laughs>
아, 이유는 그거 하나인가요, 어르신?
아, 아.
예.
<laughs> 여러 가지로. 네.
예.
첫 번째 유재하 님입니다.
네.
잘 듣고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순덕씨 사랑합니다.
오, 분위기 좋네요.
멋있다. 네.
어떠세요? 우리 남편 유재하 씨인가요?
한 번 더 들어볼게요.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순덕씨 사랑합니다.
맞나요?
좋습니다. 지금 네, 긴가민가한가 본데요.
그죠? 지금 첫 번째 일 번이니까요.
자, 두 번째 유재하 님 만나봅니다.
네.
아, 웃음이 많으시네요.
그냥 얼굴만 봐도 좋으시대요. 네.
예, 우리 남편 웃음이 많으세요.
자,
순덕씨 사랑합니다.
어, 웃음이 많은 우리 남편 맞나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라고 하셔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고개를 절레절레 하셨어요.
세 번째 유지아 씨 만나봅니다.
순덕씨 사랑합니다.
어떠세요?
오, 똘망똘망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랑 고백.
목소리가 똑같아요.
목소리 똑같아요? 좋습니다.
똑같은 목소리 일단, 예.
자, 그럼 네 번째 만나봅니다. 네 번째 유지아님.
순덕씨 사랑합니다.
아, 목소리 좋아요, 좋아요.
오, 목소리 좋다. 신성일 목소리 같았어요.
예, 자, 사 번 남편분 유지야, 우리 남편이다.
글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어렵네요.
자, 오 번 유지아 만나봅니다.
네.
네.
순덕씨 사랑합니다.
아우, 달콤하네요, 목소리.
어떻습니까? 야, 달콤한데요?
네, 어떤가요?
목소리?
이번 오 번 남편분.
아, 긴가민가 하십니다.
아니라십니다. 예.
자, 그러면 마지막 찬스.
네, 출발하겠습니다.
자, 모시고 오시죠. 자, 과연 자, 우리 남편의 볼을 만져서 만질 수 있을까요? 네. 자, 어떻습니까? 아니에요? 아, 아니시고. 자, 두 번째. 아, 자꾸 만지는데? <laughs> 어, 네, 네? 아닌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아니에요? 자, 그럼 네 번째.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다섯 번째가 맞을 텐데요. 그러면? 네? 맞아요? 어떻게 아세요? 확실히 만져봐서 알아요. <laughs> 자, 그러면 자리로 가셔서 네, 자, 우리 최은서 아나운서님, 네, 모시고 가셔서 자, 사랑하는 남편 유재하님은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몇 번입니까?
몇 번?
오 번이요.
오 번!
오 번.
안대를 벗어주세요.
오 번 정답!
자, 가서 한번 안아주세요.
네, 두 분 뜨거운 포옹을 한번 나누시지요.
노익장에. 아, 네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고 가운데로 오시고.
네.
아니, 진짜 제대로 된 목소리로 자, 순덕 씨 사랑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순덕 씨 사랑합니다.
아, 이 목소리거든요.
아, 네.
예.
어때요? 사랑합니다를 다섯 번 들었어요, 오늘.
예.
네.
감사해요.
기분 좋죠?
예.
아유, 늘 사랑하시고요.
네.
정말 지금도 얼굴에 정말 행복이 가득한, 네, 그 표정이 다 드러나는데 앞으로도 두 분이 끝까지 이 모습 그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네, 네, 두 분 다 행복할수록 박수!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자, 내 짝꿍을 찾아라. 이번 경기는 불패팀 승리!
아유, 생각지도 않았더니요. 내 생일, 생일 때 이 옷을 사갖고 와서 기분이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잘 입겠다, 며느라.
손녀딸 하나, 아 손자.
음, 그냥 전화 같은 거 하면 뭐라고 할까요? 그냥 예, 어머니세요. 그렇게 안 하고 어머니! 막 이렇게 내 딸처럼 내 진짜 막 딸이 엄마를 막 하는 것처럼 살림 잘하고 애들 잘 키우고 애 잘 키우고 뭐 그냥 낭비 안 하고 소탈하고 그런 게 다 마음에 들어요. 며느리도 내내 우리 아들하고 사는 게 그러나 내내 이쁜 게 똑같더라고요. 아니 진짜 안 얻었을 때는 몰랐었어요. 며느리 생일 되면은 생일도 챙겨주고 또 며느리 뭐 선물도 사주게 되면 또 사주고 그 또 나중에 또 안 사줬다니 큰일 나겠네 이제 참말로. <laughs>
자, 노장불패 칠 단계입니다. 칠 단계는요, 의학 상식도 풀어보고 문제도 풀어보는 네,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이름하여 건강을 잡아라!
잡아라!
건강을 잡아라. 각 팀 대표가 나와 건강 상식 문제를 맞히는 게임. 문제를 듣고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번호의 공을 재빨리 들고 와야 한다. 많이 맞힌 팀이 승리.
정말 건강, 건강, 건강 백 번 얘기해도 모자라는 게 바로 건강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건강을 잡아주실 의사 선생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을지대학병원 응급의학과의 박경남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선생님. 아유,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어떠셔요?
네네네.
오늘 첫 방송이신데.
어, 너무나도 떨리고요.
네.
네, 또 한편으로는 어르신들이 이렇게 또 건강하게 웃는 모습 보니까 또 한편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러십니까?
네.
네.
우리 배동성 씨 봐도 좋고요. <laughs>
<laughs> 근데 정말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네.
무엇보다도 즐겁게 생활하시는 것이 건강의 첩경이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오늘 어르신들과 함께할 또 응급 상식 어떤 걸 한번 풀어볼까요?
어, 일상생활에서 간단하게 어, 알고 있어야 될 그런 응급처치에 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응급처
네.
네.
의학과라 응급처치. 그리고 응급처치는 알아두면 알아둘수록 일반 상식으로 알아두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자, 그럼 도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요. 네.
자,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의식이 없고 숨을 쉬지 않는 사람에게 가장 먼저 취해야 할 응급처치는 뭐가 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일 번 일일구에 신고한다.
네.
이 번 자동 제세동기를 요청한다. 삼 번 맥박을 확인하고 흉부 압박을 시행한다. 사 번 기도를 열고 두 번의 인공호흡을 실시한다.
자, 과연 몇 번일까요? 자, 코끼리코 준비.
자, 두 분만 코끼리코 준비. 자, 세 바퀴 돕니다. 네. 자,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네. 야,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냥 저 땅, 땅만, 땅만, 땅만 대세요. 땅에. 오케이. 제가 돌아갈 때까지 도세요. 시작. 한 바퀴. 자, 두 바퀴. 자, 세 바퀴. 어르신 출발. 조심하시고. 자, 몇 번일까요? 자, 자, 가져오셨어요. 네. 자, 몇 번을 들고 오실까요? 사 번을 들고 오셨습니다. 자, 저희 김향배 어르신께서는 삼 번 맥박을 확인하고 흉부 압박을 시행한다.
네.
네.
오연희 어르신께서는 사 번 기도를 열고 두 번의 인공호흡을 실시한다. 이렇게 골라오셨습니다.
저는 저 이게 맞다는 거가 사람이 맥이 뛰는지 안 뛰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네.
네.
음.
이게 맥이 안 뛰는 순간 이거 심장이 멈춘 거거든요.
영화에서도 뭐 그런 모습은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아이, 그럼요.
예, 예,
그러고 나서 흉부 압박을 시작. 왜냐면 흉부 압박을 해줘야 심장을 다시 뛰게끔, 그 사람 살게끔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저는 삼 번이 맞다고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아.
네.
영화 얘기를 했지만 영화에서는 대부분 인공호흡, 아주 긴급 상황에 인공호흡을 해서 살리잖아요.
네. 인공호흡 배우셨어요?
할 줄은 모릅니다. 예, 그냥
마우스 대 마우스를 배우셨습니까?
다른 방법으로는 <laughs> 아니 다른 방법으로는 할 줄은 아는데 인공호흡 방법은 잘 모르겠네요.
할지도 모르신 분이 어떻게 인공호흡을 합니까? 잠깐, 오연희 어르신, 인공호흡 배우셨어요?
<laughs>
안 배웠지요.
안 배웠는데 어떻게 사 번을 하겠다는 겁니까?
아니 사람이 그 이렇게 뭘 찍어 먹어봐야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삼 번이 맞다고 강력히 주장하는 바로서 우리 박경모 의사 선생님 모십니다.
자, 네, 선생님께서 뭐 가려주셔야겠습니다.
네.
예.
네, 저, 저 씨씨비비를 저 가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삼 번이냐 사 번이냐 아니면 다른 번호냐.
네.
네.
둘 다 틀렸습니다.
어!
아이고, 웬일인가 웬일이냐 웬일이야 웬일이야.
<laughs>
어이, 꼴인데.
그래서 아
<laughs> 가만있어. 아니, 잠깐만요. 맥박이 아니라는 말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인공호흡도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답은 뭐예요, 그러면 선생님?
야, 답은 몇 번입니까?
정답은?
네네.
정답은 일 번 일일구에 신고한다. 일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야, 제일 쉬운 방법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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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근데 숨을 쉬지 않는다고 하면 일단
있었는데.
네.
덜컥 겁이 나거든요. 그래서
맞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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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라도 하고 싶어질 텐데
네, 네, 네.
네네.
먼저 신고부터 해야 되는군요.
네. 사실 여기 있는 것들이
네.
네.
전부 다 해줘야 될 것들입니다. 전부 다
예.
그렇죠.
해줘야 될 것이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근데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환자분이 빨리 전문가의 손길이 닿도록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렇습니다.
정말 촉, 이거 촉각을 다투는 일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일일구, 우리 일일구 대원에 먼저 신고를 해서 빨리 이쪽으로
네.
하하.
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위급 환자가 발생하면은 일일구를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가장 빠른 조치고 빨리 전문가가 달려오는 방법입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요.
네.
네. 첫 번째 문제는 양팀 다 틀리셨네요.
그렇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예. 네.
네.
문제 드립니다. 화상을 입은 경우 할 수 있는 처치 방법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소주에 화상 부위를 담궈 소독한다. 이 번 얼음을 화상 부위에 대해 차갑게 식혀준다.
아, 좋다. 네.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삼 번 차가운 수돗물로 오 분 이상 화상 부위를 식혀준다.
네. 이것도 맞는 것 같고요.
사 번 물집이 잡히면 바늘로 터트리고 감자나 꿀을 바른다.
어? 자, 코끼리 코 준비. 네. 자, 엎드려 주시고 세 바퀴입니다. 어르신. 세 바퀴. 예, 예. 엎드리시면 됩니다. 자, 시작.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출발. 어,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노인회장님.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자, 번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일 번을 가져오셨어요. 네. 자. 자.
아, 지금 고민하고 계세요.
네.
마을 분들의 의견을.
아. 아, 삼 번 집으려다가 이 번을 가져오셨어요.
네. 이 번을 다시 마음 바꾸셨어요.
삼 번 집으려다가 마을 주민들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laughs> 예.
그러니까 이 번을 가져오셨어요. 자, 우리 어르신. 네. 일 번. 자, 이거 소주에 화상 부위를 담근다.
이 농촌 촌에서 흔히 하는 일이에요.
네네. 그렇죠.
예.
왜냐면 소주를 왜 거기다가 담글까요? 저 화상 부위를 소주에다가?
그 소주는 휘발성이 있어서 그러나 이거 바르면 시원해지는 모양이죠.
네. 하, 우리 어르신 저 말씀 드리니까 그리고 또 특히 또 유재 어르신은 틀림없잖아요.
그렇죠.
소주 일 번 적극 추천합니다. 네.
뭐,
하다 화상 일어나면 무조건 소주 담가버려. 온몸 화상 일어나면 소주 그냥 전체 다 그냥 해서 거기에 잠수하시면 됩니다.
근데요.
네.
그 농촌에서는 어르신들 이렇게 화상당하거나 어디 뭐 물리면 그렇게 된장을 발라주시잖아요. 된장이 없네요.
응, 된장. 된장이 없어서
여보세요. 저
예.
얼음을 차갑게.
된장은 뱀에 물릴 때 된장을.
<laughs>
아니, 화상에도 바르시는 분들 봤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바르기도 하죠, 어르신. 바르셨죠, 예전에.
예, 발랐어요.
예.
아, 발랐어요?
네.
근데 저기 보기가 없네요.
어.
보기가 만약에 된장을 바른다 있으면 고르셨겠어요?
음, 그렇죠.
어.
아.
된장이 없는 관계로 이 번 얼음.
일 번을 집으려고 했더니 저기 회장님한테 뺏겼어요.
아, 자, 그러면 저 어르신 바꾸자면 바꿔주시겠어요?
<laughs> 예.
그거 한번 결심한 것을 또 바꾸다니 그것도 이상하네요.
여자가 바꿔달라면 또 저 노회장님이시니까 바꿔줄 수는 있잖아요.
에이.
그러라지 뭐요.
네. 자, 바꾸시겠어요?
바꾸시겠어요?
뭐요?
자, 그러면 저 어르신들 바꿔도 괜찮겠어요? 안 돼요?
어, 예, 아니, 예, 지금 마을 분들은 이 번으로 확고하게, 예, 이 번으로 해주셨어요.
아, 마을 분들이 안 되신다네. 네. 아유, 저희도 안 바꿉니다. 뭐 소주가 일 번 정답인데 왜 바꿉니까?
네.
저희는 저 송덕기 어르신 맞추게 해주려고 바꿔준 거죠.
음, 어찌, 네. 네. 그럼 저희는 얼음.
자, 일 번 소주
이 번 얼음.
몇 번입니까?
이번도 좀 문제가 어려웠나 봅니다. 둘 다 정답이 아닙니다.
아!
아.
웬일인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있는 상식이 틀린 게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저희 답 사이로 막 가고 있네요. 정답은 몇 번인가요, 그러면요?
자, 안타깝지만 틀렸고요.
정답은 삼 번 수돗물로 화상 부위를 식혀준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
야,
예.
예.
수돗물에, 흐르는 수돗물에 오 분 이상 화상 부위를 식혀준다.
근데요. 네. 선생님, 어쨌든 차가운 사, 수돗물이면은 그보다 더 차가운 얼음이 낫지 않을까요?
네네. 흔히들 이제 그런 생각 속에서
예.
네.
얼음을 직접 환부에 직접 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저도 그랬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
오히려 차가운 얼음을 직접 환부에 대는 것은
네. 네. 네.
네.
오히려 그 얼음 때문에 동상을 유발시킬 수 있어서 오히려 상처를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네.
그리고 선생님, 사 번 물집이 잡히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물집은 가급적이면 터뜨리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물집의
네.
어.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대부분 저절로 흡수가
예.
네.
되면서 아물거든요. 그래서 물집을 터뜨리면 오히려 그 터뜨린 부위로 세균이 감염되거나 그
그렇군요.
네.
터뜨린 부위를 통해서 흉터로도 남는다거나 이런
아.
아하.
역효과를 오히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오히려 물집이 있는 이런 경우에는 그 크기에 따라서 치료 방법과 예후도 또 달라질 수가 있어서요.
잘 알았습니다. 네. 예.
꼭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박경남 선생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 두 번째도 우리 양 어르신들이 틀리셨네요.
네. 그렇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경기도 영 대 영으로 무승부! 고향마을 어르신들의 유쾌한 웃음과 재미난 게임이 어우러진 신명나운동의 노장불패 마지막 팔 단계입니다. 이름하여 박을 터뜨려라!
박을
박을 터뜨려라! 각 팀 대표 네 명이 나와 두 명씩 릴레이로 공을 굴려 들어와야 한다. 먼저 도착한 팀부터 박을 터뜨릴 수 있는데 박을 빨리 터뜨리는 팀이 승리!
양팀 몇 대 몇인가요?
지금 현재 스코어 동점으로 사 대 사 나란히 가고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양팀 응원단장님 잠깐 나와주세요.
네.
정말 남자팀이 어떻게든 이겨보자라고 말씀하지, 말씀하셨잖아요.
예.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이번에 삼 점이 걸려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삼 점 우리가 일, 뭐, 먹겠습니다.
자, 응원전 다시 한번 해주십시오. 그러면 자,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네.
자, 노장팀 화이팅!
좋습니다. 자, 우리 남성팀 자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뭐 체력적으로는 그렇지만 여성팀의 정신력은 정말 대단하거든요. 사 대 사 동점 지금까지 쭉 이어왔는데, 자, 마지막 게임을 앞두고 어떤 각오를 갖고 계신지요?
우리가 이겨야죠.
예. 자, 그러면 이겨야죠. 함께 모두 힘을 한번 합쳐주시는 응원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리 여자들 화이팅! 이기자! 화이팅! 이기자!
하, 보니까 응원전에서는 여자팀이 이겼네요.
아, 좋아요. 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남자팀은 화이팅 한 번밖에 안 했거든.
그러니까 세 번이나 했잖아요, 저희가.
두 번 더 합시다. 안 되겠네.
<laughs>
네.
자, 노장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비! 출발! 자, 양팀 비슷합니다. 자, 양팀 비슷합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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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오, 빨라요, 빨라요. 예. 노장팀 빨랐지만, 자, 불패팀 따라갑니다.
자,
<laughs> 앞선 선수가 나와주셔야 됩니다.
자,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출발!
자, 출발! 모래주머니로 박을 터뜨리시면 됩니다. 네, 불패팀 박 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와!
야!